좀 전에 뭐 한 거예요? chmod로 뭔가 변경해서 파일을 수정할 수 있게 하고요. 파일을 만들 수 있게 했어요. 그렇죠? 현재는 어떤 상황이냐면은 부분적으로 permission을 준 거란 말이에요. 그렇죠? 저는 이제 원래대로 한번 되돌려 볼게요. Sudo chmod 그 다음에 칠십오 점으로 하나 바꾸고 그 다음에 sudo chmod 그 다음에 index index 점 html 이렇게 바꿀 겁니다. 원래대로 돌아가는 거예요. 음. 어, 원래대로 다 돌아갔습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요것보다 어, 좀 더 나은 방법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 자, <clears throat> 자, 이 폴더 있죠? 이 폴더에 대한 소유권을 바꿔볼게요. 자, sudo 따라치지 마세요, 벌써. 자, koreast에 koreast 그다음 뒤에 점 하나 찍어주고요. 자, chown이 뭐냐면은 change ownership이에요. 그 다음에 이 뒤에 붙는 koreast 하고요. koreast 있죠, 이거. 요거는 뭐 이름과 그룹인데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. 그리고 뒤에 점 하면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나는 바꾸겠다. 뭘 바꾼다라는 거예요? 소유권을 바꾸겠다. 근데 어떻게 바꾼다라는 거예요? 이렇게 바꾸겠다. 누구를? 현재 폴더를. 자. 자, 소유권이 바뀌었죠? 현재 폴더, 그죠? 그러면은 자, rm a.html 삭제하고요. 그 다음에 touch.html 잘 들어갔어요, 그죠? 자, 여기까지 한번 해보세요. 여기까지.